486번 PSAT 문제입니다. 이 문제 참 재밌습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기역 2006년 대비 56년 콩고 인구. 자, 콩고 찾습니다. 2006년에는 콩고가 없죠. 그런데 56년에는 콩고가 리스트에 들어갔습니다. 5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자, 2006년 데이터가 없는 상태에서 56년 콩고 인구를 판단할 수 있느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순위는 전체 리스트가 아니고 10위까지 리스트죠. 그래서 2006년 콩고를 11위로 둘 수 있는 거죠. 10위로 둔다면 만약에 일본과 크게 같다면 서로 비교하면 50% 이상 판단할 수 있죠. 니은 2006년 대비 2056년 러시아 인구입니다. 러시아 찾아갑니다. 그리고 56년 러시아 빠졌죠. 그럼 결국 감소했기 때문에 떨어져 나간 거죠. 맞습니다. 디귿. 자, 2006년, 2056년 인도와 중국 서로 비교하는 거죠. 2006년 순위 중국 인도 순위인데 56년 인도 중국 순위죠. 서로 역전되죠. 그러면 자, 인도 증가율이 더 높을 거라고 말해야 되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리을 2006년 대비 2056년 미국 인구 중국과 대비하라는 거죠. 자, 중국과 미국 순서, 중국과 미국 순서, 중국이 떨어지고 있죠. 미국은 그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보다 미국 인구 증가율이 더 낮을 것이다가 아니라 높을 것이다 라고 해야 되죠. 미음 2006년, 56년 나이지리아 찾고 나이지리아 서로 차이값 가지고 증가율을 계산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4번이죠. 487번 지금부터는 증감 변화 표현법에 대한 이해를 묻는 질문 유형입니다. 이 문제 사실은 수능 문제입니다. 자, 증가율이죠. 증가율 전년 대비입니다. 그리고 제로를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마이너스와 플러스의 뜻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합니다. 1번 직원 수가 가장 많았던 해는 2015년이다. 2015년까지는 어쨌든 양의 영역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감소한 적이 없습니다. 음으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퇴직자 수 역시 2018년을 기점으로 마이너스로 돌아섰죠. 2018년까지는 음의 영역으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퇴직자 수는 계속 증가한 거죠. 맞습니다.
2018년 퇴직자 수는 꾸준히 증가했다. 자, 증가율이 양의 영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증가해야만이 양의 영역에 머물 수 있는 거죠. 맞습니다. 2017년 이후, 자, 17년 이후 직원 수는 다시 증가하고 있다. 자, 이 그래프가 상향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해서 증가하고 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어쨌든 음의 영역에 머물러 있죠. 그래서 감소한 겁니다. 답은 4번이죠.